오늘 명관 언니 대가족이 오신대요. 거의 영광 군이 움직인대요. <laughs> 민족 대이동 약간 그런 느낌?
아, 그래?
기대 중이에요. 지금 한 칸 다 이게 채우시지 않을까 약간 내심 기대하고 있어요.
명관 선수가 뭐 영광에 뭐 되나요?
공주님이죠. 영광 공주님.
공주님이라고?
아, 영광 가면 명관 언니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이면 다 명관이 땅. 디디면 명관이 땅. <laughs> 진짜 부자예요. 온다 온다 온다. MVP 저 모습.
영광 군이 대민족 이동한다는 소리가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광.
너 무슨 말 했냐?
민족 대이동한다는 소리.
코!
아, 싫어?
우리 코!
아, 싫어?
코!
말했잖아.
코! 코! 아니, 우리 애가 오늘 말이 좀 안 듣네요. 우리 애가 오늘 말이 좀 안 듣네.
언니 MVP 어제 영상 올라온 거 벌써 조회수 5천이래요.
응.
언니 1000번 봤죠?
아, 2000번 내가 봤어. <laughs> 한 번만 해줘. 아, 싫어요. 한 번만 해줘, 한 번.
언니 하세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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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케이스 진짜 예쁘다.
와, 케이스 약간 멋지다.
그 케이스 그거예요? 그거?
보테가.
보테가예요?
보테가.
아니, 아니야.
아, <laughs> 요즘 보테가에 더 빠져가지고.
<laughs>
근데
경림이 명품 결이에요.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하는 여기 멀리 있는.
말해드려? 네 명품 목록?
아니요. 언니 말해드려요?
뭐?
언니 그 영광에서 아버님이 그 나라 사업하시는 거?
뭐? 무슨 사업을 해?
2층 마당 있죠.
마당 있는 집이요? 마당 있는.
마당 당연히 있죠.
거기 마을이에요. 그냥 마을이라서 그래요.
그리고 거기 그냥 마을이 있어요. 명관 마을.
편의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마을이에요.
그리고 노래도 부르잖아요. 노래방 기계 있어서.
없어요. <laughs>
노래방도 있어요?
<laughs> 노래방 기계 있어요.
없어. 없어.
집이 넓어가지고
아, 그래?
노래방 기계가 없어.
노래방 기계도 있어요.
블루투스 노래방 그거 마이크.
그럼 진짜 먹을 걸 이만치.
왜냐면 아빠의 마음.
이 집에선 공주지. 어.
너도 공주잖아.
저요? 왜 비웃었어요?
안 웃었습니다.
찍어주세요. 공주야라고 부르는데 저한테.
나도 너희 엄마 아버지랑 친하잖아. 제 첫째 딸인데 아빠가 번호를 안 줘요. 아빠가 빨리 줘. 엄마도 좋아하잖아.
언니 MVP 찍는다. MVP.
그런 얘기
의식하지 말고.
알았어.
의식하지 말고 멋있게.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콰니 안 맞춰요, 언니. 이쁘다. 너무 귀여워서 보고 싶. 아, 헤란 배웠어요. 헤라랑 콰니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찍었어요?
오.
껐어요?
네.
너 이제 다 드러난다.
이제 이거 다 올라간다.
신이슬.
이제 올라간다. 언니의 내가 무릎이 잡히죠, 자동으로.
왜 언니 이렇게 괴롭혀요?
경림 언니는 정말 좋은 언니예요.
갑자기요?
네.
그래서 그렇게 때리신 거예요? 제가 봤는데.
때린 게 아니라 무릎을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되라고.
근데 별로 반응이 없어.
옥림 언니요?
네.
익숙하니까.
아.
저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너 아까 욕했지? 또 제 욕했죠? 애가 어떤 애냐면요. 일주일 전에 외출 받는 날, 쉬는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전날 저녁에 수아야 너는 내일 뭐 하니? 근데 갑자기 메론 이랬어요. 수아가. 그런 애예요. 틈만 나면요. 참 그런 애예요. 안 좋아요 좀 성격이. 네. 아 진짜 좋게 얘기했어. 안 좋아요 좀 성격이.
진짜로요?
언니 못 믿는 거예요?
못 믿어요.
<laughs>
오늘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아, 무슨 소식이에요?
나의 태극기 반쪽이 힘을 합쳐야 되는데.
동생이 장중 이마트에서 50만 원 벌 수 있지.
가능하세요?
아니 내가 아, 내
<laughs> 가능하세요? 그것만 말해요. 가능해요, 안 해요? <laughs> 바로 뭐라 했지? 야, 적당히 해야지. <laughs> 엄마랑 같이 왔거든요. 엄마가 사진을 찍어서 보낸 거예요. 얘 지금 난리 났다고. 뭐지? 그 사진을 봤는데 진짜 이마트 카트에 카트 꽉 찬 거야. 그거 보고 바로 너 뭐하냐? <laughs> 또 예빈이 별걸 다 얘기했더라고요. <laughs> 평소에 카트 잘 줘요. 근데 불과 며칠 전이었어요. 며칠 전에 그런 사단이 나가지고 이제 안 주지.
아, 며칠 전에. 아, 아픈가요? 카드 아픈가요?
절대 안 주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이요. PD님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혹시 네.
자이냐 타이냐? 타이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하다 이 사진을 찍게 되셨는지.
갑자기 뭐 잡으래요 여기를.
네.
잡으라고 해가지고 그냥 그때 당시 되게 이게 좀 누가 버릴까요?
네. 네? <laughs> 안 버릴 것 같은데?
버릴까요? 진짜요?
<laughs>
그래서 잡으라 그래가지고 잡았죠. 선생님 이거 주머니 한 번만 이따 받을게요. 그렇죠 뭐. 못 알아듣는 척 하고 싶었지만 그분이 외국인이었거든요.
아.
잡으라 그랬는데 못 알아듣는 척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어요. 빨리 끝내자는 생각에 뭐라도 해봤어요.
아, 그치?
오랜만이에요.
건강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어떡해.
기운이 없어요. 걸리지 마세요. 다 걸리지 마, 진짜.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제. <laughs> 아무렇지도 않아요.
오케이. <laughs>
내 친구 나오겠다, 내 친구.
친구요?
아, 야, 엄지야. 뭐야, 할 수 있어? 왜 이렇게 동그래졌어? 얘 얼굴 봐요. 너무 동그래.
안 동그래, 원래 동그랗게.
이렇게 생겼어.
혜민이 빗살무늬.
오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얼굴 좋다. 네? 얼굴 좋아. 아, 누가 좋아해요? 뭔데? 그래? <laughs> 우리 명만이다. 어머, 어머, 어머. 저 들리는데 모른 척. 어머, 간이다. 우리 명만 선수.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듣고 있었어.
아니, 뒤에서 누가 언니, 혜민 선수, 박혜미 선수 막 이러면 거짓말 치네.
명만 선수. 안 들려, 나는. 나는 여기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안 들려.
뻥치지 걸.
뻥치지걸은 대체 유래가 어디서 나온 건가요?
뻥치지 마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뻥치지 마 여자를 합쳐서 뻥치지 걸이 된 것 같아요.
어.
제가 만든 거예요. 다 먹었어요.
이거 담았어? 어.
이마에 주름 생기겠어요. 볼 오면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다, 내 친구.
어. 안녕하세요.
큰 애는 어디 갔어? 어? 커다란 애는 어디 갔어? 아파. 왜?
방 걸렸어?
Yes. Yes.
뭐 샀어?
언니들은 반응을 안 해줘. 언니. 잘 시상해줬어.
아니다.
네, 지금 꽃에 물을 좀 주고 싶은데 좀 줘도 될까?
그래요?
내가 물어보고 싶거든 너한테.
아니, 아니. 내가 더 나는
여기 오늘따라 꽃 같거든. 아야, 나 먹을 거야.
얘 부드러우면 돼요. 이거 인성 논란 아니에요? 제가 이번에 닌텐도를 샀어요.
어.
저스트 댄스라고 뭔지 아세요?
어.
진짜 몸치들의 향연. 일단 꼴찌는 경림 언니고요. 그 다음이 아마 수아 명관 비슷해요. 그리고 저랑 주연 언니 비슷해요. 주연 언니가 일단 1tier고요. 경림 언니는 <laughs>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 게임이 경림 언니를 못 따라가요. 경민 언니, 경민 언니. 저희 엄마가 경민이라 부릅니다. 그러니까 경림인데 이름 잘못 알아가지고 경민아 안녕 이랬는데 엄마 경림이야 이랬는데 미안해 경민아. 게임 중독자 강유림 실체를 폭로한다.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임근배 감독의 뜨거운 박수와 지지 축하합니다. 제가 감독으로 임 감독과 약 14년 동안 농구를
여보, 100승 달성을 축하해요. 아빠.
아버지, 드디어 100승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승리 하나하나 차곡차곡 또 쌓아나갈 수 있도록 계속 응원해요. 선수단 여러분.
모시고 백승 기념 반지를 어떨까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단 다 같이 나와서 이거 촛불 불 한번 꺼볼까요? 선수단 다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면서 기념사진 촬영. 하나, 둘, 셋. 네, 먼저 인천 신한은행 에스코드입니다. 2번 코드 한홍수, 7번 코드 황차진. 승리하라 삼성생명 블루밍! 자, 이 경기 심판께서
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이주연.
자, 경기 우리 응원 보내주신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멘트를 좀 부탁드릴게요.
보내주셔서
승하신 좀 소감이 어떠신가요?
조금 부끄럽기도 합니다. 무슨 뭐 최단 기간을 세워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오래 하다 보니까 나온 기록이라서 사실 좀 쑥스럽긴 하네요. 우리 선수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유재학 감독님 영상 보시고서 좀 놀라신 눈치였는데.
네네.
민주대학교 통산 100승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깜짝 놀랐죠. 예, 유 감독님이 갑자기 나오셔서 제가 유 감독님하고 오랜 기간 동안 스텝으로 맞췄었기 때문에 유 감독님에 대해서도 또 잘 알기도 하고 유 감독님도 저에 대해서 잘 아는데 축하 영상을 보내주셔서 전혀 생각지 못해서 깜짝 놀랐고 너무나 감사하다고 유 감독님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또 가족분들 영상 편지도 모르셨죠?
네, 그것도 몰랐습니다. 예, 몰랐고 놀랬고 와이프나 뭐 딸 보내준 영상도 놀랬고 또 아들아이도 저희 캐나다에서 보내줘서 놀랬고 하여튼 뭐 가족들한테도 너무나 감사하고 서로 떨어져 있는데 그 마음은 뭐 제가 잘 알고 또 제 마음도 가족들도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감독님 커피 잘 마셨습니다.
아이고, 아니, 뭐, 저도 몰랐는데 그것도 뭐 집사람이 또 그걸 준비해줬다고 그래서 저도 뭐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 또 아내한테 감사하죠. 예, 그래도 그렇게 신경을 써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블루밍스에서 200승, 300승까지
<laughs> 아이고, 제가 그럴 능력이 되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가능하십니다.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승리!
예!
매직 스틱. 매직 스틱! 승리의 매직 스틱?
왜? 이게 뭐야? 뭐 또 주섬주섬.
또 보여드려야. 제가 항상 챙기고 다니는 거예요.
이게 뭐야? 아, 진짜?
이게 있으면 이겨요.
뭔데요, 이게 원래 용도가?
이게 원래 여기 이렇게 폼 롤러 미니인데 이게 있으면 항상 이기더라고요.
아, 폼 롤러.
한 번 빼고 다 이겼어요.
안 써도 들고 다니나요?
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아, 진짜? 아, 다 알고 있어요?
왜 이거 없으면 이거 뭐야 어디 갔냐고 막 찾아.
안 갖고 다녀?
<laughs>
게임을 안 뛰고 승리를 지켜봤는데 어떠세요?
밖에서 봤는데 우리 선수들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고맙고 빨리 들어와서 팀에 빨리 보탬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응. 만나요. 우리 여러분 안녕.
만나요. 안녕. 101승입니다.
101승. 네.
101승. 자, 오랜만에 벤치에서 좀 많이 뛰었어서요. 목이 조금 오랜만에 상했어요. <laughs> 너무 벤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목이 너무 말라.
아니, 철의 여인. 오늘도 40분.
오늘 저는 이거 할 자격이 없어요. 전 죄인 모드예요.
없어요. 아, 왜요?
너무 이지 샷을 못 넣어서.
그래도 리바운드랑 버스를 많이 해줘가지고.
아, 명관 짱이야 진짜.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니, 왜냐면 다들 수비 못하는 걸 알아서 살짝 방심을 했어.
이제 아니야, 감을 잡았어.
근데 내가 그냥 한 거야.
아니야, 감을 잡았어. 아니야, 감을 잡았어.
첫 쿼터 초반까지 슛률이 100%.
아, 역시 관보론을
아, 이제 100% 아니죠?
아, 이제
따라올 사람은 없어요.
아, 좋은 패스를 주기 때문에 제가 슛이 딱 맞는 거죠.
아니, 너는 본인이 하시는데?
플레이를 좀 얘기해준다면.
아,
저는 이제 명관 언니를 주고 커팅을 해서 <laughs> 코너에 있는 걸로.
전 제 자리는 코너예요.
뭔 소리야? 거기 내 집이야.
나는 그냥 이렇게 막 발만 맞추고 있으면 패스 들어오면 저는 슛. 난 슛 쏘는 역할이잖아.
에?
아닌가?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역할 그런 거 정해진 게 어딨어요.
하긴 현대농구에서는 뭐 포파.
네.
자, 이제 일로.
이제 너 해.
안 할 거야.
네, 계세요. 뭘 안 해?
뭘 안 해.
왜요? 아, 왜 이래?
나 언니랑 같이 나가려고 그랬는데.
왜 나 집 갈 거야.
언니 어땠는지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요?
네.
항상 좋아요. 저는 항상
아, 좋아?
안 때려요. 똑바로 말해.
명관 언니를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네, 명관 언니만 보이고.
네. 어머.
저희 삼각관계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명관 언니 실수하는 것만 보이고 방에 들어가서 잔소리 좀 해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하트 한번 해요, 둘이. 자. 네,
아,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빨리 하트 한번 해.
맞췄다.
안녕. <laughs>
<laughs> 조심히 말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시 여기 편하게 앉아서, 앉아.
3분? 아이고. 아, 눈에 비누 들어가.
여러분 괜찮으시죠?
아니요.
네? 죽지 마세요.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
눈이 아주 왜 이렇게 빨개?
아, 여기 비누 들어갔는데 빨개요?
아니, 둘이 요즘 호흡이 잘 맞죠? 그죠? 아니야?
아니에요. 아닌데? 저 잘 맞아요?
주고 받고 골밑 쏘지 못합니다. 외곽으로 신이슬 3포인트 들어갑니다.
오! 모습을 보이자 또 수비도 잘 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네, 공의 흐름 연결을 잘 해줬고요. 신이슬 석점을 정리해줍니다.
또 한음 선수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자신있게 던지는 신이슬. 지금 불을 뿜는데요.
네.
네.
테란 선수 스크린 해주고?
맞아요. 아, 그래? 맞아. 미안. 나도 너 줬잖아. 그죠? 아, 언니 못 넣잖아요.
선수 공근했을 때 볼 소유하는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줘야 합니다.
네. 뒷문을 따고 들어갔는데요. 마무리하지 못하는
맞아, 미안. 너무 가까이 들어갔어.
내가 걸어줬어.
맞아. <laughs> 내가 이렇게 썼을 때 너무
맞아.
요, 걸어.
가까이서 레이업을.
내가 걸어줬어. 근데 진짜 나 여기 있네. 근데 레이업 아니면
걸었다, 요.
나 미안해. 내가 웨스트 하나 까먹었다.
아니야.
아니, 오늘 또 멋있게 세레머니를 하셔가지고.
뭐였지? 나 안 했어, 세리머니.
나 진짜 NBA인 줄 알았어.
오른쪽 턴 밟았습니다. 2포인트 and one, and one입니다. 방금 선수가 네, 모처럼 세리머니를 하는데 예, 본인 벤치에 있는 A보드를 오른손을 한번 때려봤어요.
그렇죠. 자, 그동안에 좀 슛이 들어가지 않아서 좀 스스로가 좀 많이 아쉬웠을 거예요.
네.
And one하고 갑자기 A보드를 팍 치더라고요.
나
<laughs> 우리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아니야, 나 너무 힘들어.
<laughs> 근데 세레머니 귀신이네, 보니까.
벤치에서 저희랑 하이파이브 했어. 그니까요. 자기도 모르게 막 나오면 리액션이 숨어 있었어.
귀신이었어. 너희도 할 수 있어.
다 잘했다고 좀 해주세요.
고마워.
잘했어.
고마워.
서로 그래 너무 자책하지 말고.
잘했어, 잘했어.
오래 버티셨잖아요. 포파울하고도.
나 오늘도 털 4개.
맞아. 응.
오늘 안 났어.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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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얘들아.
하나님.
잘 뛰었어.
한 거 없어요.
레이업, 속공 레이업도 나 스크린도 잘 걸어주고.
영원히 가출했어 나 지금.
막내가 언니들 좀 칭찬 좀 해주세요.
아, 이렇게 쳐다보면 부담스럽잖아요.
알았어.
<laughs> 안 보고 칭찬해?
자, 해봐. 안 보고.
일단 유림 언니는 3점 시세 일단 거기에 진짜 와, 잠깐만, 잘라주세요.
응. <laughs>
일단 저희 언니들은 투지가 장난 아니에요.
응. 그래요. 응.
진짜 공이 있으면 넘어져.
그러니까 투지래.
넘어지면서 잡아. 저는 몸을 사리면서 <laughs> 이렇게 잡거든요.
몸 사렸어?
오늘은 살짝.
몸살인 헤라 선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다음부터 몸 사리지 말고 해. 예빈 언니 보고 싶다.
외로웠어.
<laughs>
많이 외로워 보인다.
진짜로?
<laughs> 애착이에요?
예빈 언니한테 하트 하나씩 합시다.
<laughs> 그래.
<laughs> 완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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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음 게임에는 더블 더블 할
예빈 언니 나올 거예요.
예빈이가 해야 돼 이제.
맞아, 예빈 언니 나와야 돼.
예빈 언니 더블 더블 해야 돼요.
다음엔 너야.
약속이야 이거 약속. 약속.
예빈 더블 더블 하라고요?
네.
<laughs>
못 뛰었으니까 더블 더블 해야
언니 안 하면
어.
돼.
안 하면 못 들어와 집에. 패스야.
농구 안 되고 그냥 나를 쳤습니다. 이거 갖다 버려야 돼 내가.
나 눈 아직도 빨개.
그거 케라 거 아니에요? 케라 거?
맞아요.
놔두고 갔어요. 제가 신겠습니다. 240인 것 같은데.
맞아요?
20cm.
시작이 좋았어. 너의 패스로 인해 우리가. 아이고. 덕분에 인터뷰 오케이.
뿌듯한 거 맞아. 뿌듯한 거 맞아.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야, 너 표정 많아졌다. 풍부해졌어. 표정이 풍부해졌어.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단어가 어렵나?
<laughs>
소통이 안 돼.
그 단어가 어렵나?
아, 그러니까.
7?
잡아야 비행기 잡아야 돼.
당연하죠.
네.
아까 니 감독님 반지 끼우더니 무릎 올라오고
그날 나 진짜
프로포즈 하시는 것 같았는데.
아니 담비가 정면에서 겁나 웃고 있는 거야. 저거 보면서 야, 이 친구의 비즈니스를 보면서.
담비 선수가 앞에 웃고 있던데. 옆에서.
그니까 담비가 엄청 웃어가지고 <laughs> 친구의 비즈니스를 눈 감아줄 줄 알아야지. 너 친구가 일하는데 이 새끼가 거기서 웃고 앉아있어.
모르.
무슨 빈?
아까 쉬다가
들어갔어요?
아파.
그래서 좀 그렇게 따끔한 맛에 넣어주는데 <laughs> 텐션을 올리기 위해서는 눈에 지금
<laughs> 아, 이렇게 텐션 지금 언니 지금 올리면 뭐예요?
내가 너 똑같이 해볼까?
언니 아까 이거 점프하는데 저 발발
지금 시작했어. 내가 지금까지 지금 한 몇 경기 치르면서 이제 내가 25번이다 보니까 항상 그 점프를 내가 하잖아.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가장 여기까지 할게.
안 들어 나을 것 같아.
흥이 안 살아, 흥이.
매가리가 없었나요?
<laughs> 매가리 없는.
<laughs>
근데 안 보여.
그러니까 하지도 마.
언니가 안 보여요. 그 반짝반짝하니까. 네, 그래서 발발했잖아.
아, 그래서 허공에다 했다.
<laughs>
<laughs> 아, 이슬이가 게임 뛰는데 말 너무 안 들어가지고 소리 질렀더니 머리가 아프네.
아, 맞아.
나 소리를 안 지르고 게임 뛰고 싶다, 정말.
아,
언니가 뭐라고 소리 질러 주셨어요?
언니가요. 일단 빨리 돌아 나오라고.
오, 기억하네?
네.
우와.
정신 차리고 있었네. 그래도.
캠동?
<laughs>
당연하죠.
그냥 앉아요.
앉아요. 그냥 앉아 계시면 편안하게.
우리 애기들.
아,
언니 정말
고생했어요, 언니.
고생 많았어.
진짜.
큰 산 넘었다.
고생.
아니, 소리 지르시느라 너무 머리 아프시대요.
그러니까 나 좀
진짜?
이슬.
웃으면서 좀 뛸 수 없을까 얘들아? 언니들 응 괜찮아, 좋았어? 좋아 이렇게 좀 하고 싶은데. 얘들아 뭐야 움직여! 거기 기가 다 빠져.
주연이 볼 받아주려 했거든요.
응. 주연이 가래?
근데 돌라 해가지고.
주연이가 가래 아니면 내가 돌라 했어?
몰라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럼 누구한테 들은 거야?
어떤 언니가? <laughs>
귀신이야?
제3의 사람.
아니 귀신.
언니도 몇 번 그랬고 주연이도 몇 번.
아, 내가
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다음
정겨운 척, 정겨운 척.
경기.
웃어, 웃어, 웃어.
아,
손 흔들어.
네, 감사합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수고하셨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네. 불이 많이 꺼졌네요.
지금 완전 꺼졌어. 지금 쟤예요, 쟤. 지금 쟤야, 쟤. 배고픈 거 같아.
응, 배고파요.
배고파요?
진짜 배고파.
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3일 쉬지?
네, 3일 더. 빨리 눕고 싶어.
맞아.
어.
빨리 내일 해야지.
어.
빨리 내일 해야지.